항목을 저희가 2층에서 문진표 작성해드리고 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기 번호표하고 신분증 같이 주시고, 그다음에 문진표
그냥 먹는다고 했다는지.
아니, 저기 가면 해준다잖아. 어? 엄마, 엄마.
내시경 하실 건가요?
네. 저기 그거 수면 내시경 돼요?
수면
마감됐어요? 내시경 마감됐어요?
아니, 수면만.
아, 수면.
내시경은 가능하신데 수면은 오늘 안 될 것 같아요. 유방이랑 산부인과 하실 건가요?
네.
그럼 내시경 오늘 안 돼요?
내시경 돼요. 수면이 안 돼요. 수면.
엄마 어떻게 할 거야? 일반 할 거야?
응?
일반 할 거야?
뭐?
일반 할 거야?
응. 온 김에 해야지.
엄마 할 수 있겠어?
의검사. 남다르는 거 헐티지 뭘. 잘만 아프게 잘만 해주지.
유경이한테 버려.
비가 더 온다. 아우. 이럴 수가.
아, 야, 이거는 언니 이 옷은 버려야 되겠다, 경환이.
어. 야, 이거.
어.
아빠가
아빠요?
태안에서 그럼 혼자 하고 오셨어요?
저기요.
어, 고생 많으셨다.
나의 태안으로 갈 걸 그랬네.
그니까.
어? 여기 사람이 너무 많았어.
거긴 없었어.
그러니까 태안으로 갈 걸 그랬어.
진짜 9명.
그치, 우리 태안으로 갈 걸. 왜 이렇게 괴로워, 근데, 씨, 아우.
태안을 다 뭐야 내리고 나니까
내 머리 봐, 오빠.
그니까 밑 다 맞으셨어.
비 다 맞았어.